어, 칠십쯤 된 노인이 장애를 가진 자녀랑 딸이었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노인도 여성이셔요. 같이 사시는데 이분이 술을 많이 드셔요.
어머니께서.
예.
네.
동네에서는 소문난 어, 알코올 중독자 정도 되는, 술 취하면은 길바닥에 쓰러져 주무시기도 하는 그런 전력이 있는 분이신데, 어느 날 아침에 이웃 주민이 가서 보니까 집에서 사망한 채 발견이 됐고 경찰에 신고가 됐어요. 근데 같이 사는 자녀는 장애가 있어서 어머니의 죽음에 대해서 전혀 판단을 못하는 그런 사정이 있었죠. 시체가 부검실에 왔고 어, 외표 검사를 하는데 뭔가 치골 부위와 골반 부위가 뭔가 언밸런스, 뭔가 정상에서 벗어나 있는 모양을 보고 이상하다, 이게 왜 이러지? 라고 절개를 했더니 골반골 골절이 나왔어요. 그 사건을 의뢰한 담당 수사관에게 어, 골반골 골절이 부러질 정도라면 교통사고가 일 번이다. 그랬더니 담당자 대답하시는 말씀이, 돌아가신 분이 사시는 그 동네는 이면도로 골목길 안쪽이라 차가 다닐 수 없는 곳이다. 어, 그럴 수는 없다. 그럼 왜 골반골이 부러지느냐? 그러면 내가 옷을 보고 싶다. 돌아가신 분의 상의와 바지를 이렇게 맞춰놓고 보니까 치골 부위에 흙먼지가 다리미질한 것처럼 쫙 발라진 게 보였습니다. 이거는 타이어 흔적일 것이다. 교통사고 다시 고민해야 된다. 하루 이틀 지나가지고 다시 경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교통사고가 맞답니다. 이 노인이 또 그날도 술 드시고 길거리에서 쓰러져 있었는데 그 마을에 부모님을 뵈러 왔던 서울 사는 자녀가 골목에서 주차된 차를 후진하던 중에 덜커덩 해서 내려서 보니까 이 노인이 신음을 하고 있더랍니다. 술 취해가지고. 그래서 괜찮냐고 하니까 괜찮다고 하니까 부축해가지고 집에다 모셔다 드렸죠. 그리고 다음날 걱정돼서 확인하러 갔더니 사망한 채 발견되었던 거죠. 이게 이 일본 저자가 쓴 그 사건하고 사실은 똑같은 맥락에서 일어난 일이었다는 거죠.
네.
이천십구 년 삼월 한 권의 도서가 발간되었습니다. 죽음의 격차. 해당 도서의 저자 니시오하지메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약 삼천여 구의 시신을 부검한 일본의 법의학자입니다. 앞서 보신 영상은 죽음의 격차, 들어가는 글 여성의 주검을 둘러싼 의문의 에피소드이자 국내 한 법의학자의 부검 사례입니다. 어쩌면 의문사가 될 수도 있었던 여성의 죽음을 밝혀낸 건 다름 아닌 법의학자였습니다.
まあ、私どもの扱う、まあ、目にしているその解剖される方というのは、簡単に言うと、まあ、普通の死に方ではない方、まあ、穏やかな死を迎えなかった方なんですね。ですから、まあ、まあ、社会的にいろんな問題がありますけれども、まあ、あの、それに起因してですね、それが原因で、まあ、あの、亡くなってしまっているという、まあ、不幸にして亡くなったという方を多く目にします。
저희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에도 죽음의 격차가 있을까? 만약 있다면 그 격차는 무엇일까? 우리는 이 추상적인 물음의 실체적 해답을 찾기 위해 죽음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는 사람들인 국내 법의학자들을 만났습니다.
있습니다.
네.
음, 신분이 있고 또 경제력도 있고, 네, 이런 분의 죽음도 자살이 있죠. 그다음에 그 경제적으로 그 곤란한 분들이 자살하는 분도 있죠. 그런데 부검 자체가요, 가난한 분들의 그 부검률이 더 높습니다.
다 고독사고 정말 예, 뭐 자살도 많고 살아있는 사람의 생활 격차뿐만 아니라 죽음도 조금 달랐다라는 게 그 격차는 그거지.
음. 자살.
한쪽은 아마 부검률 자체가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이쪽은 저기 병사로 병원에 가서 진단을 제대로 다 받고 죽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장례식 가고, 여기는 <laughs> 병원을 안 가고 고독사하고 혼자 앓다 죽잖아요.
음. 그렇죠.
그건 다 부검인 거지.
음.
사인 불명이니까. 거기서부터 차이가 나는 거죠.
우리나라가 이제 자꾸 일 인 가족이 많아지는 네. 사회가 되다 보니까 서로서로 좀 사회적 관계가 멀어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에 대해서 실종되거나 뭐 했을 때, 사회적 활동이 없었을 때 이거를 찾아낼 수 있는 시스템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그 환경 자체가 주변에 이렇게 출입한 흔적에 대한 뭐 씨씨티비가 없고 뭔가 수사상 미흡하고 좀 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발견되고 하는 그분들의 환경. 그러면 이게 혹시 범죄와 연관성이 있는 거 아니야? 자살이지만 약간 환경이 좀 이러면은 혹여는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밖에 없고, 그런 경우에는 부검을 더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저기 고독사 같은 데 들어가 보면 그렇게 돌아가시면은 그 엄청나게 더러워요. 주변이, 환경 자체가.
아, 부패가 심해서.
부패뿐만 쓰레기, 쓰레기 더미 속에 살다 돌아가신다고 보면 돼요.
백골화된 시신인데 아무도 찾지 않아요. 그리고 아무도 이분에 대해서 실종신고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법의학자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죽음으로 향하는 과정에는 분명 격차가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소득의 격차였다고 말이죠. 국과수 서울연구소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강서, 양천, 구로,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 부천까지 확대해 네 개 지역의 현장 검안을 진행했습니다. 일요시사가 단독으로 보도한 이천이백이십삼 일, 만 이백칠십구 건의 기록. 소수의 법의학자들이 이십사 시간 근무 체제를 갖춰 하루 평균 다섯 건의 현장을 출동했다고 합니다.
우리 시스템을, 한국 시스템을 한번 갖춰보자. 그리고 현재 현실을 파악하자. 그래서 법의관이 이제 현장을 찾아가는 그런 검안을 했거든요. 부패돼서 발견되는 시신이 남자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네.
네, 네.
고독사는 일단
여자들은요, 그래도 딸이 챙기거나 어디서 여자분들끼리 살거나, 네, 어쨌건 상당히 위생적으로 살고 계시고요. 예, 대부분의 그 정말 혼자 살다 돌아가시는 분들이 남자들이 많더라고요. 그 다음에 한국의 자살률이 너무너무 높다. 제가 그때 갔던 특정 지역은요, 한 아파트 단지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떨어져 돌아가세요.
뭐 이유가 뭘까요?
자살이죠. 경제적 공궁, 궁핍이죠. 그 다음에 관계적인 궁핍도 있고요. 그런 분들이 목을 매거나 추락하거나 하는 그 자살 신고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 지역 내에서.
일요시사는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서치 디엔에이에 의뢰해 전국의 성인 남녀 천십육 명을 대상으로 죽음의 격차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먼저 죽음의 격차가 존재하는가라는 질문에 오십칠 점 육 퍼센트가 격차가 존재한다고 답했고 이십육 점 삼 퍼센트가 존재하지 않는다, 십육 퍼센트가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격차가 존재한다고 답한 비율은 전 연령이 과반을 넘어섰습니다. 해당 설문의 결과를 통해 알 수 있듯 시민들도 분명 격차를 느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선진국이라 불리는 미국의 경우는 어떨까요? 과연 이곳에서도 죽음의 격차는 존재할까요? 미국 시카고 쿡카운티 엠이오에서 어시스턴트 법의관으로 재직 중인 송혜정 법의관은 말합니다.
인종 문제가 심하니까 어떻게 보면 인종 문제가 결국 그 소득 격차로 나타나거든요. 미국에서는. 사망진단서를 쓸 때 그, 그, 그 사람의 이 백그라운드는 그 대부분 가족들이 채워와요. 초안을 보면 아, 이 사람 진짜 살기 힘들었겠다는 게 그 자체로 이, 이 사람 스토리 아무것도 몰라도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전형적으로는 어, 이십일 세 흑인 남자 교육 수준 중졸 직업 노가다, 아빠는 밝혀지지 않은 불상, 엄마, 엄마는 누구 이름 있고, 시신 확인하러 온 사람은 삼촌, 젊은 흑인 나, 어, 아빠 없이 자란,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애가 그냥 중학교 다니다 말고 노가다 해서 지금은 총 맞고 죽었다. 그러면 아, 고생하셨다 이런 느낌이 들죠.
죽음의 격차로 드러나는 소득의 격차. 이 격차는 실제 설문 결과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전국 성인 남녀 천십육 명 중 죽음을 생각하는 편인가에 대한 질문에 칠십이 점 구 퍼센트가 죽음에 대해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유언장이나 상속 등 죽음에 대해 준비를 하고 있느냐는 질문에는 단 이십칠 점 구 퍼센트만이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과 소득이 높을수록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비율도 높았습니다. 즉, 소득의 격차가 애도의 격차로 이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일요시사 취재팀은 고양시 소재 서울시립승화원을 찾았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무연고 사망자가 된 고인의 장례식이 치러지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의 무연고 사망자 장례 지원을 운영하는 사단법인 나눔과 나눔이 이들의 마지막 가는 길을 배웅합니다. 이들은 어떻게 무연고 사망자가 되었을까요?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십육 호에 장례를 치를 수 있는 연고자 범위가 나와 있어요. 배우자부터 시작해서 직계 비존속으로 배우자, 그리고 자녀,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그런 식으로 내려오다 마지막에 형제, 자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조카, 이모, 삼촌, 며느리, 사위 이런 관계들은 장례를 치를 수 있는 가족이 아닌 거죠.
많은 조문객이 방문하는 시끌벅적한 장례와 달리 비교적 수수하게 진행되는 무연고 사망자의 장례는 사뭇 대조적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장례 모습만큼이나 장례 금액에도 큰 차이가 있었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지원되는 장제급여는 팔십만 원, 반면 지자체의 장례 대행업체가 요구하는 최소 금액인 백육십만 원과 이천십오 년 기준 평균 장례 비용이 천삼백팔십만 원인 것을 생각하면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제도적인 기준에 부합해야 되고, 두 번째는 경제적인 기준에 부합해야 되는 거예요. 시장이 요구하는 그 두 가지 자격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그런 사람들이 무연고 사망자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격차가 분명히 존재하는 거죠.
저는 장례지도사를 오래 했잖아요. 그때도 많이 느꼈어요. 가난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그리고 관계가 좀 소홀했던 분들, 그런 분들은 빈소를 차리질 않죠. 손님을 안 받아요. 돌아가신 분이 좀 뭐 여유가 있으셨던 분들은 자식들도 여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손님이 굉장히 많죠.
줄 서서.
저는 원래 그 가족이 없었기 때문에 장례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어렸을 때 익숙하지 않아요. 우리 장례를 치르질 않아요. 우리 고아원에서는 일단 우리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뭐 친 이렇게 장례를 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우리는 못 봐. 어느 누구도 장례를 뭐 칠 없어요.
본 적이 없네.
그렇기 때문에 겨, 장례 문화도 잘 모르는, 저도 잘 몰라요. 이번에 고아원대 하면서 저는 이제 고, 알게 되는데, 지금 잠깐 느끼는 바는 어, 이 격차라는 것은 이제 그 아무래도 갈 때 조금 이렇게 위로를 받고 가냐, 아니면은 쓸쓸히 가냐. 어, 예.
애도의 격차네요.
장례가 화려하냐, 화려하지 않느냐, 이거 이 차이는 그 당사자에게는 주-, 그 고인에게는 중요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고인이 볼 때 화려한 장례보다도 위로받는 장례를 원할 것 같아요. 아, 특별히 고아들은 그런 정서적인 애도를 바-, 갈 때도 너무 차나. 아, 그래서 어, 그 죽을 때도 선택할 수 없죠.
일요시사는 그동안의 취재를 바탕으로 죽음 너머에 분명 격차가 존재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건 이것이 생의 격차인지 죽음의 격차인지를 정의하기에 그 경계가 모호해졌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모든 격차들은 고독, 무연고, 고립이라는 단어들이 만들어낸 허구의 감정은 아니었을까요?
아마 대부분이 어떤 관계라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걸 우리가 죽은 이후에 찾지 못했다라는 이유로 무연고 사망자로 낙인 찍는 거니까. 그 무연고 사망자를 외롭고 쓸쓸하게 세상을 떠난 사람, 불쌍한 사람, 안타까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돌아가신 고인의 존엄을 짓밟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죠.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과정. 그 얘기는 삶에 대한 얘기입니다. 과정이니까요. 죽음에 이르기까지 어떤 과정에서의 격차는 존재한다.
근데 그 격차는 이 개인이 결정하는 게 아니고 결국 제삼자인 우리들이 결정하는 것이 아닌가. 살아있을 때 소위 말하는 여러 가지를 풍성하게 가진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도 그만큼 대우를 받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죽음의 격차가 아니라 생전의 격차다.
사람의 삶이 다 다른 것처럼 죽음의 모습이 다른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모습이겠다.
삶 자체에서의 뭐 격차는 있을지언정 죽음 자체는 예, 그 죽음만을 보자면 격차가 없다. 그게 공정하게 격차가 없기 때문에 삶의 의미가 똑같이 부여되는 거죠.
다만 그 죽음이라는 결과를 그 차이가 차별로 비치도록 만드는 일을 만들면 안 되겠다라는 라는 다짐을 해보는 생각은 해봤습니다.
누군가의 평범한 죽음을 격차로 만드는 건 어쩌면 살아있는 우리들이 아니었을까요? 끝으로 도서 죽음의 격차의 저자 니시오하지메는 우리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まあ、法医学というと、まあ、あの、一般的にあまりその、こう、接点がないと思うんですね。で、まあ、あの、法医学の人間と関わりを持つというのは、あまり、あの、あの、望ましい場面ではないと思われるんですね。ですから、まあ、あの、できればですね、あの、本を読む程度にしていただいてですね、あの、実際に、まあ、法医学の人間と、あの、あまり関係を持たないような、あの、あの、まあ、人生を送られることを祈ります。
죽음, 과연 그 자체에 격차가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묻습니다. 죽음에는 격차가 있습니까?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w the sonic roof up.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They're too toxic, need to take the noose off.